예, 이 차는 지금 수동 미션인데 오일이 오토 미션 오일이 들어가 있네요. 이거 오토 미션 오일을 넣어도 되는 건가? 냄새도 오토 미션 오일이 맞아요. 적색깔이 나오잖아요. 적색깔이 이렇게. 야, 이거 이런 경우도 있네요. 이거 모르겠습니다. 저는 아직까지 수동 미션 오일, 수동 미션에 오토 미션 오일을 넣은 적은 없는데, 그래서 혹시나 몰라서 한번 받아봤거든요. 이거 오토 미션 오일 맞아요. 이러면 더 부드럽나요? 이거 다 디스크 삼발이 바꾸는데 미션 오일 혹시 안 빼려다가 관리가 너무 안 돼 있는 것 같아서 오일도 한번 확인차 빼봤더니 완전 적색깔이 나오네요. 에, 그렇죠. 원래는 황금 색깔, 이게 더러워져도 약간 갈색으로 바뀌긴 하는데 이렇게 적색으로, 이 미션 오일 맞아요. 이거 미끌미끌한 것도. 아, 혹시나 모르니까 이건 제가 그냥 수동기어 미션 전용 오일로 바꿔 교환하고 해야 되겠습니다.